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그리드 연구단의 분산전력 시스템 연구센터 황지희입니다. 저희가 지금 유연근무제를 시행하고 있어서 저는 지금 한 9시 반쯤에 도착을 한 상태입니다. 다른 연구원님들도 그렇고 박사님들도 출근 시간이 되게 자유로운 편이어서 한 10시 넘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좀 일찍 와서 일찍 퇴근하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다양한 것 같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스마트그리드 연구단은 태양광이나 풍력과 같은 이 신재생 에너지가 기존의 전력망에 연계되었을 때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연구를 하고, 주로 microgrid나 분산자원과 관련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광주 스마트그리드 본부는 지금 이전한 지가 얼마 안 됐긴 했는데 앞에 보이는 이 연구동 건물이 있고, 그리고 그 옆에 실험동이 있고, 이 연구동과 실험동을 중간에 이렇게 구름다리로 연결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실험동이 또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건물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센터 사무실은 연구동 2층에 있습니다. 옆에 이걸 보시면은 디지털 에너지 시스템 연구센터, 전력변화 연구센터, 그리고 저희 분산전력 연구센터가 있고, 저는 지금 1207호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저희 사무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자리가 지금 여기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저희가 파티션이 되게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좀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좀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리에 도착했는데 미션지가 있네요. 미션지를 보면은 제가 오늘 오전에 전문가 초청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오전에는 좀 세미나를 듣고, 그러고 점심 먹은 다음에는 그냥 일반적인 업무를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좀 최대한 가감 없이 제 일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어색하네.
노트를 챙겨서 세미나를 들으러 가겠습니다. 네, 저희 선배님입니다. <laughs> 최은관 선배님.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laughs> 우리 연구원의 장점은? 하지 말까요? <laughs> 너무 갑작스러워서, 그쵸?
너무 갑작스러운데 여러 가지 선행 기술들을 개발을 하면서 산업계의 뭐 이런 부분 쪽으로 많이 보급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가장 장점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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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오늘 옷을 너무 <laughs> 차려입고 오셨어. <laughs> 저희는 이제 <laughs> 네, 구산가든으로 밥을 <laughs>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대전은 뭔 대전이에요? 부산가든으로 밥 먹으러 가요.
<laughs> 제가 오전에는 세미나에 참석을 했었고, 이제 오후부터는 좀 사무 업무 좀 보다가 연구 장비 통해서 좀 시뮬레이션 할 게 있어서 그걸 하고, 그리고 오늘 아까 그 깜짝 미션을 받았는데 여기 보면은 동료 직원 2명 이상 인터뷰 하기가 있어서 그 인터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거 외에도 제 사무공간 소개하는 게 또 미션으로 있어서 사무공간을 좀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은 이게 사실 특별할 거는 없는데 이렇게 모니터가 이렇게 2대가 있고, 이 모니터는 아무래도 논문이나 문서 같은 거 볼 때 많이 사용하거든요. 제가 또 커블체어라고 요즘에 손연재 광고하는 건데 이것도 좋더라고요. 저는 자세를 좀 바로 잡아주는 것 같고. 네, 이거 말고는 소개할 게 없어요, 딱히. 사실 특별할 거는 없는데, 그래서 또 저희 센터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은, 저희 센터는 이 신재생 전원이 발전에서부터 송전 배전으로 이어지는 이 전력 계통에 연계되었을 때 발생되는 그런 문제들을 좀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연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다른 센터분들 인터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인터뷰할 분은 에너지 신산업연구센터의 정민성 연구원입니다. <laughs> 오늘 너무 예쁘게 하고 오셨어요.
너무 준비된 멘트 아니에요?
<laughs>
네, 저는 한국전기연구원 스마트그리드 연구단 에너지 신산업연구센터의 정민성입니다.
그러면은, 진짜 약간 <laughs> 인터뷰하는 것 같아서.
네.
네.
그럼 먼저 제가 우리 센터 소개를 <laughs> 먼저 조금 드리자면, 에너지 신산업 연구센터는 이제 에너지 산업의 패러다임 전환에 있어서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신사업 모델들을 개발도 하고 또 확산 전략도 수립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네. 네네. 네. 항상 이게 궁금한 게 우리 연구원의 장점? 뭐라고 <laughs> 생각하세요?
저는 이제 여기 이 연구원에서 일하게 된 지 이제 거의 반년 가까이 되어 가는데, 반년 동안 정말 다양한 센터의 다양한 연구원분들의 풍부하고 해박한 지식과 그리고 다양한 뭐라고 하지? 관점? 이런 것들을 접할 수 있어서 저는 정말 좋았어요.
저희 센터장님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오세요.
<laughs> 약간 준비한 것처럼 이렇게 나오시네요. 제가 저희 센터 소개를 한번 하긴 했는데 저는 아무래도 센터장님이 제일 소개를 잘 해주실 것 같아서 스마트그리드 연구단에 대한 소개랑 저희 센터에 대한 소개 이렇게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뭐 먼저 스마트그리드 연구단은 말 그대로 스마트 그리드라는 전력망에 인공지능이나 어떤 AI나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을 시켜서 전력망을 효율적이고 안정적으로 쓰게끔 해주는 기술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 요즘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친환경, 또 신재생에너지 전원이 기존 전원과 특성이 달라서 안정적으로 쓰려면 여러 가지 전력 시스템 기술들이 필요해요.
네. 네. 네, 네. 아, 그쵸. 네.
그래서 그런 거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게 스마트그리드 연구단이고, 거기에 많은 신재생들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시스템들이 효율적이고 안정적으로 돌아갈 것이냐라는 부분의 연구와 그걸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연구하는 여러 가지 팀원들이 계신데 이제 일이 좀 많아요.
네. 네. 네.
여러 가지 과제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에서 그래도 웃고 즐겁게 잘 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쭉 그렇게 재밌게 지금처럼 이렇게 열심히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 지식카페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여기를 솔직히 이렇게 자세히 본 적은 처음인데 의자하고 책상이 다 다르네요. 이렇게 혼자 앉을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 마키아토도 되네? 되는지 몰랐네. 저는 이제 그 연구 장비를 이용한 시뮬레이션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박사님 혹시 소개 가능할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그 스마트그리드 연구단 전력변환 시스템 연구센터의 선임연구원으로 재직 중인 강재식이라고 합니다.
현재 맡고 계신 업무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네.
저희는 이제 전력변환 시스템 연구센터로서요.
네.
전력 계통망에 들어가는 전력전자 기반의 대규모 특수 설비들에 대한 설계, 운영, 제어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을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박사님 그냥 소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분산전력 연구센터의 유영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분산전력 시스템 연구센터의 유형준이라고 합니다.
안에 좀 찍을까요?
네, 찍어도 돼요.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직접 이제 PC랑 해서 이제 실험을 하고 이런 거였는데, 해야죠. 해야죠. 맨날 놀고 있었는데 이제 해야죠.
그런 얘기 하지 마요. <laughs> 놀고 있었는데.
리얼하잖아요.
<laughs> 리얼한 모습.
리얼하게 해야지.
<laughs> 저는 이제 오늘 정해진 사무 업무를 다 끝내서 이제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퇴근하기 전에 제가 보통 저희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좀 하고 나서 이제 퇴근을 진짜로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업무는 여기서 마쳤고 이제 카메라 끄고 제대로 운동하다가 퇴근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퇴근 안 하세요, 박사님?
아, 네, 운동이 좋아가지고 날마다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떡해. 아까 변 박사님 산책하는 거 봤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운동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해요. 그냥 할까요? 하지 말까요? <laughs> 제가 오늘 인터뷰를 진짜 많이 했어요.